어떤 걸로 캐롤로 깔아드리면 될까요?
네, 캐롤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이렇게 자영이가 떠나갈 듯 박수와 함성 산소간 발사! 저희 다음 공연에도 이렇게 큰 박수와 큰 함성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바람에 결국은 우리 지역 주민들의 불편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이제서야 우리 주민의 여러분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애써주신 터동과 잔디광장, 야간 경관 조명까지 이 모든 것은 주민 여러분들이 일상 속에서 여유와 힐링을 누리실 수 있도록 조성.
어, 형님! 호호호! 메리 크리스마스 형님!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
동생 와서 반가워요.
네, 우리 청장님과 같이 사진 촬영 한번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잠시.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